이제 올 한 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역대급으로 더운 여름을 경험했고 어려워진 경제 상황 때문에 교회도 역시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면서 올 한 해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 어려운 상황을 넉넉히 이겨내는 저와 우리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력에 의하면 이번 주부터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됩니다. 교회력으로는 새해이지만 달력으로는 연말이기 때문에 저는 2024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이제 앞으로의 목회에 관해서 고민하게 됐는데요. 여러분의 소모임을 통해서 교회의 신앙적 방향에 관해서 제 자신의 생각과 비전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 시간에 모든 분들과 이 비전을 나눈 적이 없었기 때문에 주일 예배 시간에 교우 여러분들과 함께 교회의 방향에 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요. 마침 오늘 성경의 본문이 이에 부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빌라도가 했던 진리가 무엇이오? 라는 질문을 통해서 교회의 신앙적 방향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녔던 영국 랭캐스터 대학교의 종교학과에서는 2년에 한 번 Religion in Modern World, 현대사회의 종교라는 제목의 책이 시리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리즈물의 뿌리가 된 것이 기독교 학자인 린다 우드헤드와 현대 종교학자인 폴 힐라스가 공저한 Religion in Modern Times, 현대의 종교라는 책입니다. 전통적으로 종교를 구분할 때에는 기독교, 불교, 이슬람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종교를 주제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차이 중심의 종교, 둘째로는 인본주의적 종교, 셋째로는 영성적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교 안에 이 세 가지의 요소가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먼저 차이 중심의 종교나 신앙생활이란 나와 다른 신앙과의 차이를 강조하면서 내가 소속된 교회나 종교 단체가 옳고 다른 단체나 신앙은 틀렸다 하는 종교나 신앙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근본주의 신앙이라고 하는데요. 나와 내가 속한 집단은 구원을 받고 다른 곳에 소속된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심지어는 우리만 천국 가고 저들은 지옥 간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인본주의적 종교는 사회활동과 봉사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나 단체를 말합니다. 과거 도시산업선교회나 오늘날 노인복지나 장애인 복지센터를 교회에 세우거나 신협과 같은 협동조합을 교회 안에 세우고 사회운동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도 과거에 도서관을 했고 유치원과 복지시설을 만들려고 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사회활동을 중심으로 한 신앙이 곧 인본주의적 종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영성 중심의 종교입니다. 기도와 묵상과 침묵 기도와 영성 훈련을 중심한 신앙이나 종교입니다. 특별히 유럽과 미국에서는 교회에 소속되거나 멤버십을 갖지 않고 있지만 다양한 명상 모임이나 수련회와 같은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자기 자신의 영적인 정체성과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불교에서는 템플스테이와 같은 그런 모임이 있고, 현재 감리교에서는 엠마오 가는 길이나 5 데이즈와 같은 영성 프로그램이 있는데, 우리와는 달리 캐톨릭의 피정 프로그램에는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등록하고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신앙 형태는 서로 섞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선호하는 형태는 셋 중에 하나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봤던 책 현대의 종교에 의하면 이 세 가지의 종교 중에서 가장 발전하는 종교의 형태는 첫 번째 차이 중심의 종교와 세 번째 영성 중심의 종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들은 종교란 어떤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상에 대해서 확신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인들은 늘 상대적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사실 상대적 세상에 산다는 것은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상호 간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런 상대적 세상의 문제는 이 안에 사는 바로 우리가 가치관이 불분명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치가 불분명한 세계 안에 현대인들은 극단적 경쟁사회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치가 불분명하고 극단적 경쟁사회에 내몰리다 보면 여기서 나타나는 심리적인 특징 중 하나가 불안입니다. 상대적 가치 안에서 살다 보니 신뢰할 절대적인 가치도 없고 또한 언제 낙오될지도 모른다는 극단적인 경쟁사회에서 현대인들은 늘 불안해합니다. 명확함도 없고 늘 불안하다. 바로 이것이 현대인들의 특징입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감정의 상태가 불안이라고 합니다. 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양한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불안의 원인을 물질에 있다고 보고 돈 버는데 목숨을 걸거나 어느 정도 모였다고 싶으면 그 다음엔 건강을 위해서 삽니다. 세상은 혼돈돼도 돈도 분명하고 몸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런데 돈도 있으면 사라지고 또 계속 있다고 해도 내 몸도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돈과 몸은 우리의 궁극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이 불안을 해소하려는 사람들은 불안하고 모호한 현대 문화 안에서 명확하게 자기 자신을 붙들어줄 신앙을 찾는 겁니다. 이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차이 중심의 종교입니다. 내가 소속된 것은 맞고 다른 곳은 틀리다 하는 이분법적인 생각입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예수 천당, 불신지옥. 딱 둘로 나누어 놓으면 단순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앙을 가진 교회가 지금 제일 크고 지금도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인본주의적 종교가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 불확실함과 불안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신앙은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분명히 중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람들의 신앙적 요구에 별로 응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도서관이나 그리고 또한 도서관이나 복지센터, 신협과 같은 것은 지금 교회 밖에도 있기 때문에 구태여 교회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세 번째, 영성 중심의 종교가 성장하는 이유는 이 역시도 확실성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확실성이란 내적인 확실성입니다. 바깥 세상은 다양하고 변화하고 상대적이고 불안하지만 내 안에 하나님이 사신다고 확신한다면 내 생명의 근원은 한 분 하나님이심을 믿고 모든 이들의 근원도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가 체험한다면 변화하고 상대적이고 불안한 세상을 극복할 수 있을지 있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에서 사람들은 수련회나 피정이나 명상 모임 같은 곳에 비싼 돈을 두고 등록합니다. 지난주 전교인 성경 봉독 시간에 마리아와 마르다에 관한 말씀이 나왔었는데요. 주님께서는 마르다가 그의 동생 마리아가 일을 돕지 않는다고 불평을 하자 누가복음 10장 41절에서 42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고 들떠있다. 그러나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주님께서는 마르다는 많은 일로 들떠있지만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일이란 복잡한 생각과 괴로운 마음을 뜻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다. 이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를 괴롭히는 복잡한 생각과 복잡한 세상을 떠나 내 안에 계신 한 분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그 말씀 아닙니까? 내 안에서 한 분 하나님을 만나는 침묵의 기도를 관상기도라고 하는데요. 관상기도는 영어로는 contemplation이라고 합니다. 이 contemplation이라는 단어를 파자하면 여러분 앞에 보는 것과 같이 그렇습니다. con이라는 것은 같이라는 뜻이고 템플은 성전이라는 뜻입니다. 같이 성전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성전을 만드는 이 기도가 바로 관상기도고 침묵기도라는 겁니다. 혼란스러운 세상을 떠나 눈을 감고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래서 같이 성전을 만드는 것. 바로 이것이 contemplation, 하나님과 같이 성전을 만드는 관상기도입니다.
기독교 신앙적으로 보면 영성 중심의 종교는 이렇게 내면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성전을 만들고 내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리고 많은 현대인들이 이런 신앙생활을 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신앙적 비전을 나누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세 가지의 종교 형태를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신앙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성향에 따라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리다 쉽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우리 교회는 계속 이곳에 있어야 되고 성장해야 하지 않습니까? 또한 상대적이고 들떠있고 걱정과 불안이 넘쳐나는 이 세상 안에서 어떤 신앙이 우리의 영혼을 가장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제 설명을 통해서 이미 결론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요한복음 18장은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으시는 예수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살펴보면 이런 1대1 만남을 통해서 말씀을 많이 전개하고 계신데요. 요한복음 1장에 예수께서는 나다나엘을 만나시고 요한복음 4장에 예수께서는 갈릴리에서 유대 땅으로 가시다 사마리아 수가라는 곳에서 한낮에 우물가에 있는 여인을 만나십니다. 또한 9장에서는 나면서부터 눈이 먼 사람을 만나 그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11장에는 죽은 나사로를 만나셨고 그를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예수와 만났던 모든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변화됐다는 겁니다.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 이런 선입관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예수와 만난 후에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의 우물가에서 예수를 만났던 여인은 6번이나 남자에게 버림을 받았던 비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가장 뜨거운 정오에 물을 뜨러 우물가에 갔었지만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들어가 사람들 앞에 당당히 서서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화된 겁니다. 나면서부터 눈이 먼 그 사람은 바리새인들 사이에 들어가 나는 그에 의해서 눈이 열렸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예수를 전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빌라도는 예수를 1대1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도 변화됐겠습니까? 빌라도는 예수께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고 묻습니다. 이때 예수께서는 오늘 본문 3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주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속한 것은 싸움에 의해서 뺏고 뺏는 거지만, 그래서 폭력적인 것이지만 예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7절에 빌라도는 또다시 예수께 묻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빌라도는 두 번째로 예수께서 왕이냐 아니냐를 묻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것이 그의 신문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와 만나 변화되느냐가 그의 목적이 아니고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니냐, 로마의 반역을 일으키는 반란자냐 아니냐, 바로 이것이 빌라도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구원자도 아니고 따라야 할 선생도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는 그냥 죄수였을 뿐입니다. 그러니 그가 바뀔 수 있겠습니까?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신문하던 빌라도에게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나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세상에 왔으며 진리에 속한 사람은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는다 했습니다. 한 문장 안에 진리를 세 번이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때 빌라도는 다시 질문합니다. 진리가 무엇이오? 이때 예수는 침묵하십니다. 왜 그랬던 것이겠습니까? 독일의 신학자 폴 틸리히는 흔들리는 터전이라는 책에서 진리를 뜻하는 희랍어 알레테이아는 숨겨진 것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있지만 내가 모른다, 곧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헬라적 문화 안에서 탄생한 철학과 과학은 숨겨져 있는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로 가는 약도를 그려냅니다. 수학적 공식이 바로 그 진리로 가는 약도인 겁니다. 이렇게 진리를 발견하는 겁니다. 그런데 폴 틸리히는 기독교 진리에 관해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헬라적 사고에서처럼 기독교에서도 진리는 숨겨져 있는 신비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 집중되고 그분과 함께, 그분과 관계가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실현됩니다. 헬라적 사고에서 진리는 오직 발견될 수 있을 뿐입니다. 기독교에서 진리는 그것이 행해지면 발견되고 발견되면 행해집니다. 진리는 숨겨져 있다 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적 진리와 헬라적 진리의 개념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헬라적 진리는 혹은 과학적 진리는 오직 발견하는 것이지만 기독교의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폴 틸리히는 진리는 그리스도에게 집중되고 그리스도와 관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와 관계하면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발견된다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빌라도의 질문에 침묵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그리스도에게 집중되고 그리스도와 관계하면서 발견되는 겁니다. 진리는 그리스도에게 집중된다. 바로 그리스도가 진리라는 말이 아닙니까? 그래서 진리는 그리스도와 관계하면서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발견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죄인으로 신문하려는 빌라도에게 어떻게 진리를 가르쳐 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는 침묵하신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폴 틸리히는 기독교의 진리는 발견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행해지면 발견되고 발견되면 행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와 믿음으로 행하면, 곧 그리스도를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행하면, 곧 인격적으로 만나면 진리는 발견되고 발견되면 행한다고 했습니다. 만나서 그것이 내 삶이 되는 것, 지난주 설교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예수와 만나서 이 만남이 내 습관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가 작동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와 만나서 내 삶이 변화하는 것, 바로 이것을 폴 틸리히는 행해지면 발견되고 발견되면 행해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헬라적으로 진리를 찾는 방식과 다른 신앙적으로 진리를 찾고 변화되는 그런 방식인 겁니다. 요한복음에 등장한 사람들, 나다나엘이나 우물가의 여인이나 간음하다 붙들린 여인이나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이나 나사로까지, 이들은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냥 믿은 것이 아니라 만났습니다. 행했습니다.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행하면서 진리를 발견했고 이들은 예수의 말씀대로 살았고 예수를 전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를 믿고 나아가 예수와 인격적으로 만나고 내 삶이 예수를 닮은 사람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진리는 행해지면 발견되고 발견되면 행해진다, 이런 뜻입니다. 2000년 전 예수께서는 사람들과 만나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1대1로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떻게 예수를 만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어 모든 곳에 계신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겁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믿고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 당신과 인격적으로 만나서 내가 변화된 사람으로 사는 것, 바로 이것이 행해지면 변화되고 변화되면 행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력이 시작된 오늘 저는 세 가지의 종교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의 유형 중에 우리 교회가 어디를 향해서 가야 하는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미 이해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세 번째 영성 중심의 신앙을 중심으로 목회를 했습니다. 이미 우리 교회는 3년에 걸쳐 현존 기도와 향심 기도와 예수 기도를 배웠습니다.
새벽 기도회 때마다 침묵 기도를 했고 아침마다 묵상의 말씀과 기도를 돌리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만나시려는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은 불안을 만들어내고 나는 왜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르고 어디에 있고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앞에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안과 불확실성을 세상의 방식으로 이기려 하거나 신앙을 갖는다면 내가 속한 집단의 힘으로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나 영성 중심의 신앙이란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의 수행입니다. 이 수행적 신앙을 통해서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난다면 이 불확실하고 불안한 세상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지 않습니까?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신데 우리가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난다면 죽음도 나를 위협할 수 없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리를 내셔서 기도하시길 좋아하시는 분은 그래도 됩니다. 소리를 내건 안 내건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을 가지는 것, 이게 더 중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만나기 위해 침묵을 통해 나를 바라보는 것이 더 유용하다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침묵과 묵상을 강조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 평화, 영성 중 내년은 영성의 해입니다. 이제 우리 교우님들 모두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과 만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니고데모와 같이, 우물가의 여인과 같이, 실로암 연못의 소경과 같이, 죽었던 나사로와 같이, 그리고 제자들과 우리 신앙의 선배들과 같이 주님과 뜨겁게 인격적으로 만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변화된 삶, 작은 예수가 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 이 세상을 이기고 죽음까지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안에 살아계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을 확신하고 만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이 우주는 하나님 안에 있으며 하나님은 늘 우리와 같이 계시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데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신앙생활에 매진을 하여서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더욱더 뜨겁게 만나고 더욱더 깊이 있게 만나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가운데 사랑이 움터나와서 더욱더 봉사하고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지금도 혹시 이 삶의 불안 속에서 낙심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을 말씀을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만나주시고 다시 한번 확신하면서 자기 자신이 처한 그 아픔과 불안을 이겨낼 수 있는 모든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확신시켜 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